아, 못 가? 못 봤거든요? 답답하다, 답답. <clears throat> 좋다. 본자는 한 번만 말한 반복과 번복하지 않는다. 네가 일을 잘 해내기만 하면은 내가 주관에서 종사에서 향을 피워서 학문의 조상께 기도드리고 너를 개종시켜 입실 제대로 받아들이겠다. 사신께 감사드립니다. 가라. 어떻게 될지 알고 있을 테니 그대로 하거라. 지금이야말로 네 실력을 보여줄 때다. 앞으로 네가 얼마나 좋은 대우를 받을지는 오늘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달려있다. 예! 장모님, 당신의 잘못입니다. 제자가 무정하다고 탓하지 마십시오. 쓸데없는 말을 그만두어라. 어? 어? 뭐? 어? 장모랑 볼 수가 있네? 억지로 기를 끌어올려 버티지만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절처봉인이구나. 아, 아 근데 결국 이거 써가지고 마지막 아까 써가지고 당준이 심해진 거잖아. 그쵸? 용감, 호방, 침착, 좋아. 어... 음... 아, 마음 아프다. 응, 마음 아파. 마음 아프다. 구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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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쓰레기야? <laughs> 너, 너무 심하잖아. <laughs> 얘 쓰레기다. 이건 조활이 아니야. 이건 조활이 아니라고. 당문의 정상화. <laughs> 안 돼. 안 돼. 내, 내, 내가 장문을 죽였어. 와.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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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지 입실 제자가 되고 싶었을 뿐이야. 이 모든 건 장군의 잘못이야. 다 너희들 잘못이야. 너희들 모두 날 무시하지. 너도 마찬가지야. 날 그저 분위기 좋은 하인으로만 여기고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속으로 날 무시하고 있겠지. 넌 내한테, 넌 내가 너한테 이렇게 잘해준 걸 알면서도. 알아. 네가 사내 조카딸에게 적이 있다면은 사숙이 주선해서 그녀를 너에게 허락해주마. 하지만 먼저 그녀를 제압해야 될 것이다. 명을 받들겠습니다. 야! 야! 밑바닥이 바닥이다! 야, 이씨! 어? 밑바닥이 바닥이다. 심약, 중용, 호인, 중용, 조화구나. 아, 야, 여긴 진짜 밑도 끝도 없이 지하로 가는구나. 그런 것 같아요. 그러게. 정말 비극적으로 들린다, 비극적으로. 방비만 하고 있어. 그래 볼까? 국방해볼까? 아하하하! 문호를 정리하다. 당문의 반역자, 당문의 반역자, 놈, 아, 반역자 놈, 죽어라, 죽어, 마땅하다. 이게 정상하지. 음. 아, 이건 좀 충격이네. 근데 자유도 봐. 응? 이거요? 투항하다요. 투항하다면 바로 넘어가. 어? 이 기능을 소모해서 발산 안개를 상쇄할 수가 있다. 오. 어, 뭐야? 뭐, 뭐야? 우와, 씨! <laughs> 안 돼. 아, 지능이 보고 가니까 너무 찝찝하다. 소사배, 네 마음이 어지러워 오승의 공력도 쓰지 못하니 내 상대가 되지 못해. 이 지경에 이르렀으니 차라리 내게 순응해. 오늘 너에게 진 빚은 앞으로 천천히 갚아나갈 거야. 예전처럼 너를 아끼고 살아갈 추억. 우, 추하다. 나는 너 같은 사람, 나쁜 사람을 사랑 따위 필요 없어. 소사배! 야, 씨, 미쳤냐고! 당신의 손을 뻗어
우, 쓰레기.
구하려고 했지만 소사매는 이미 죽을 결심을 굳혔다. 그녀는 양발에 힘을 주어 지붕에서 땅으로 몸을 던졌다. 선홍빛 꿈처럼 아름다운 피가 사방으로 퍼졌고 그 빛은 그녀 옷보다 더 붉었다. 마치 불꽃처럼 당신의 마음에 새겨져 오장육부를 모두 새까맣게 태워버렸다. 이런, 어떻게 이럴 수가. 난 그저 머물 곳이 필요했을 뿐인데. 아, 사모님, 지시한 대로 불복하고 왕각이 처한 자를 모두 산에서 내쫓았습니다. 정말로 고환 없애기 위해 뿌리채 뽑을 필요는 없으신가요? 무슨 말씀이더냐. 우리가 당가대원에 들어온 것은 사문을 구하러 온 것이다. 이를 위해 사람을 죽인다면은 원말이 전도되는 건 아니더냐. 사모님의 가르침이 옳습니다. 당선은 이미 항복했지만 위협 당승은 죽음을 무릅쓰고 굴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는 그 인품에 존경해서 그의 혈도만 점멸하고 사람원의 산아래로 내보내 요양하게 했습니다. 아, 삼사형. 그 날성공 당쟁이 종족을 감추고 도망쳤습니다. 떠나기 전에 한마디 남겼는데 이 원수는 반드시 갚겠다고 하더군요. 아, 내가 알겠다. 더 할 말이 있느냐? 뭐, 뭐야, 너희들 다 누구야? 왜 갑자기 날 여기로 데려온 거지? 아, 운상아, 두려워 말거라. 이분이 우리 당문의 사숙이고 특별히 전체상을 지하러 오셨다. 그, 그런 거야? 그렇죠, 엽소랑자님. 저는 이미 당신 남의 일에 대해 들었습니다. 지금 당신의 형님께서 산에 계시지 않으니 제가 먼저 사람을 보내 당신의 점창파로 호송해드리는 게 어떨까요? 저, 절대로 안 돼. 오빠 살려주세요. 점창파로 돌아가면 목숨이 위험해져요. 사숙 혹시 사제 대국을 중히 여겨야 돼요. 사사로운 적 때문에 의무파의 우위를 저버린 것은 공적인 일을 잊고 사사로운 일만 생각하는 것이요. 안심하시오. 사숙인 자가 점창상둘 관운객과 정혜생과는 생사를 함께 두도록 친밀한 사이입니다. 제가 편지한 통보리면은 설령 옆시 남매가 천만 가지 잘못을 저질렀다고 해도 반드시 웃어넘길 겁니다. 이봐, 옆소들을 데리고 나가게라.
오빠, 내가 사람 잘못 봤어. 넌 진짜 최악의 남자야. 이후 강호에 소문이 퍼졌다. 여분조가 점창산에 올라 누이를 구하러 갔다고 혼자서 검 하나로 수많은 사람을 베었다고 한다. 결국 부상을 입은 채 포위를 뚫고 탈출해 먼 이국을 떠나 증원에서 자취를 감추었다고 한다. 당세숙, 이번 일은 이번 일은 이미 끝난 바이니 조카님만 돌아가 물러가겠습니다. 이번에 현질의 노력 덕분이지요. 이 세숙이 상관과자 앞에서 반드시 제자를 자네를 크게 칭찬할 것이요. 들었소. 당주가 남궁세가의 장공자가 혼약을 해제했다고 말이요. 가족에서 당신의 혼사를 어떻게 주선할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만 이 세숙이 몇몇 젊은 인재들을 알고 있으니 다음에 당신 아버님께 말씀드려보겠소. 아, 아니옵니다. 세숙께서 신경 쓰실 필요 없어합니다. 그렇다면 네가 온 마음을 다해 남궁세가의 대공자를 사랑하게 되었다는 게냐. 그렇다면 더 말하기 쉽구나. 사숙이 세숙이 가서 너를 위해 중재해주마. 틀림없이 이 혼사를 다시 성사시켜줄 테니 어떠냐. 괜찮습니다. 조카딸과 대공자 일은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세숙께서는 우리 너그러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계집애 부끄러움이 많구나. 대사님 이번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머무르셔서 공력을 다 하시고 며칠 더 계셨으면 합니다. 당무가 대사님께 꿀법을 배우고 싶습니다. 훌륭하구나, 훌륭해. 거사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겠어. 다른 사람들은 괜찮으니 모두 내려가서 쉬도록 하게나. 오늘 모두 수고 많았네. 사숙, 제가 일들을 해냈습니다. 전에 말씀하신 그 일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가 말하는 것은 문파를 바꾸고 입문하는 것 말인가. 서두르지 마시게. 지금은 겨우 먼지가 가라앉은 참이니 마침 쉬어가는 게 좋겠다. 이 사숙이 다시 좋은 날을 골라서 모두 앞에서 발표할 것이다. 그 전에 네가 좀 더 더 힘을 내서 큰일을 몇 가지 해내면은 이 사숙이 너를 제대로 받아들일 때 사람들의 말이 없을 거다. 이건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니 다 알겠지? 야, 가스라이팅 쩐다 진짜. 어? 아, 알겠습니다. 그 이후 강호에는 끊임없이 풍파가 일어났다. 새로운 장문 지휘 아래 당문의 인맥관계를 바탕으로 끝까지 굳건히 버텨냈다. 단지 정도에 영합하고 충성심을 포기하기 위해서 이름을 바꾸어 더 이상 당문이라 부르지 않고 무림맹 촉중지부라 부르게 되었다. 니구가 멸망하고 국세가 평화로워진 후 당송은 약속대로 물러가기 전까지 몇 년 더 장문을 맡았다. 조상의 정신 장으로 돌아가고 문중의 정예제자들이 이끌고 무림맹에 본거지를 향했다. 군사로 영전하여 한 사람 아래 만인 위에 서게 되었고 모두의 존경을 받았다.
그가 취임한 후에도 여전히 수시로 명령을 내리며 무인맹 축중지부를 원격 조종해서 자신의 일을 처리하게 하면서도 의도적으로 압박해서 당신의 반기를 들고 일어날까 경계하고 있다. 당신의 그의 말뿐인 약속을 위해 목숨을 걸고 수많은 공을 세웠지만 그 공로는 모두 사숙의 교묘한 말솜씨로 빼앗겨 다른 이의 머리에 씌워져 다른 이가 누리게 되었다. 당문은 이미 사라졌는데도 당신은 여전히 외성 제자일 뿐이다. 수십 년을 흘러 당신은 늙었고 그 큰 뜻과 포부는 이미 다 닳아버렸다. 실망과 좌절로 강호에서 은퇴했지만 이미 돌아갈 집도 없다. 삶은 개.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삶는다더니 너 앞잡이가 너 앞잡이는 앞자 너 같은 앞잡이는 이제 쓸모가 없어졌구나. 장대병 하나로 너를 농락할 수 있었으니 정말 싸게 먹혔군. 어, 진짜 토사구팽이네.